아가서 제육 장. 장차 신부가 될 자들. 오, 빼어나게 아름다운 자여, 그러면 너의 님은 어디로 가셨는고? 우리도 그를 심히 보고 싶나니 어디로 가면 그를 만날 수 있는고? 네가 그를 찾아 나선다면 우리가 너를 따르겠노라. 술람미 신부. 나의 님은 그의 기쁨의 정원으로 내려가셨거니와 그곳은 그의 향료들이 자라나고 있나니 마음이 청결한 자들과 함께 잔치를 벌이기 위함이로구나. 내가 아나니 우리가 거기서 그를 찾으리로다. 그가 내 안에 계시나니 나는 그의 기쁨의 정원이라. 내가 그를 온전히 가졌고 이제 그가 나를 완전히 소유하시는도다. 신랑 되신 왕. 오, 나의 사랑스러운 자여. 그대가 놀라운 것은 연약함 중에서조차 사랑스러움이라. 내가 그대에게서 그 아름다움을 볼 때 빛나는 도성을 보는 듯하니 거기서 우리가 하나가 되어 거하리로다. 그 어떤 즐거움보다 더욱 즐겁고 그 어떤 기쁨보다 더욱 기쁘나니. 그대가 내 마음을 사로잡았고 그대를 거부할 힘을 내게서 다 빼앗았구나. 심지어 천사의 군대들조차 그대를 경외하는도다. 내게서 그대의 시선을 거두어다오. 내가 더 이상 감당할 수 없노라. 내가 흠모하는 그대의 눈방울, 그 속에 담긴 열정을 내가 뿌리칠 수 없도다. 단 한 번의 그대의 눈길에 나는 매료되었고 빼앗긴 내 마음은 무장해제되었도다. 그대의 사랑에 사로잡힌 바 되어 참으로 나는 그대에게 정복당했구나. 이는 나를 향한 그대의 영원한 헌신이 최고의 희생 제물이 됨이라. 그대의 영원히 빛남은 균형을 잡고 온전케 되기 위하여 그대가 나의 진리를 어떻게 받아들였는지 보여주는구나. 아름다운 그대의 붉은 뺨은 비록 겸손의 베일에 가려 있을지라도 나를 향한 그대의 열정이 얼마나 진실된지 나타내도다. 나를 따르는 수많은 고귀한 자들 가운데서 다른 사람을 택할 수도 있었을 것이나 그대는 나의 사랑하는 비둘기. 그대의 아름다움에는 경쟁자가 없고 비등하거나 견줄 자가 없으니 나에게 완벽한 사람은 오직 그대 한 사람뿐이라. 다른 이들이 그대의 아름다움을 보며 그대의 기쁨을 노래하며 신부들과 여왕들이 그대를 찬미하기를 그녀가 복이 있도다 하는구나. 지금의 그대를 보아라. 동트는 새벽처럼 솟아오르며 빛을 발하는 달처럼 아름답구나. 밝고 찬란함은 힘있게 빛나는 태양과 같고 승리의 깃발을 휘날리는 위엄에 찬 군대처럼 쳐다보기만 해도 놀랍구나.
술람미 신부. 나는 시내가 흐르는 골짜기로 내려갈 결심을 했사온데 그곳 왕의 과수원에는 열매가 자라며 익어가고 있겠지요. 마음의 문들이 열리고 있는지 무척이나 알고 싶었거든요. 싹이 나던 포도나무는 더 컸고 꽃은 피고 있나요? 뜨거운 사랑의 봄날은 왔나요? 그러자 홀연히 나의 갈망이 나를 옮겨 놓았도다. 하나님을 향한 나의 갈망으로 말미암아 내 사랑하는 왕자님 곁으로 내가 옮겨져서는 그와 함께 그의 왕궁마차에 함께 앉았고 우리가 함께 위로 들려졌도다. 장차 신부가 될 시온의 처녀들. 돌아오라 우리에게로 그의 영광을 입은 처녀여. 우리가 너의 아름다움을 응시할 때 우리를 위해 춤을 추어다오. 술람미 신부. 왜 너희들은 한낱 술람미 여자인 나와 같은 자를 쫓는고? 왜 내가 추는 사랑의 춤을 보고자 하는고? 신랑 되신 왕. 그건 그대가 천사들과 함께 춤을 추었던 것처럼 너무도 우아하게 춤을 추는 까닭이라. 아멘.